이번에 비트코인 물 못한 사람 손 들어봐요. 비트코인이 무려 일억 삼천에서 팔천팔백만 원까지 내려왔는데 한국에서 인기 있는 업비트는 접속이 안 됐다죠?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는 비트코인을 주울 수 있었다는 사실. 충격받으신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닐 거예요. 팔천팔백만 원에서 다시 일억 삼천만 원까지 복구된 비트코인. 때라도 들어갔으면 지금 얼마겠어요. 이제는 이런 기회 절대 놓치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오늘은 이럴 때 접속이 가능한 해외 거래소를 추천해주려고 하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따라와 주세요. 먼저 투세븐빗은 글로벌 암호화폐 선물 거래소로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에 정식 등록된 플랫폼입니다. 현재 한국 시장에 진출하며 저렴한 수수료와 원화 입출금 그리고 이십사 시간 한국어 상담으로 사용자의 편의를 극대화한 기능들을 제공하는데요. 다른 대형 거래소를 비교해도 장점이 더욱 분명해지는데요. 투세븐빗의 수수료는 영 점 영일 퍼센트, 시장가는 영 점 영이 퍼센트로 바이낸스나 바이비트 같은 대형 거래소보다 훨씬 더 저렴합니다. 최대 이백 배 레버리지를 지원해서 적은 자본으로도 큰 거래를 할 수 있는 게 장점인데요. 투세븐빗은 이십사 시간 한국어 고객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원화 입출금이 가능해 다른 거래소 대비 편리성이 뛰어납니다. 그럼 투세븐빗의 가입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유튜브 영상 아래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네이버에서 투세븐빗을 검색해서 홈페이지에 들어가 주세요. 홈페이지는 한글 번역도 깔끔하게 잘 진행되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 전혀 없으실 거예요. 오른쪽 상단에 회원가입을 클릭을 하면 회원가입 화면으로 넘어가는데 회원가입 화면도 한글로 깔끔하게 나옵니다. 아이디 입력 후 전화번호 입력 그리고 비밀번호 입력. 제일 중요한 부분은 추천인의 nice 입력, 보안코드를 입력하고 이용약관과 개인정보 동의 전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고요. 회원 가입 후에는 신분증 제출과 간단한 셀카 촬영으로 케이와이씨 인증을 완료해야 합니다. 인증은 이십사 시간 이내 처리가 되며 인증이 끝나면 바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생각보다 쉽죠? 간편하게 회원 가입을 하고 하락장에서도 공매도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 그리고 행운의 기회도 놓치지 않고 잡아보세요. 다음 영상으로는 화면 보는 방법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